스팀 컨벡션 오븐의 부가 기능으로 청소 기능이 있습니다. 청소 기능은 조리 후 오염된 오븐 내부를 청소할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오븐 사용 후에는 반드시 청소를 하여 주십시오. 조리 직후 바로 청소를 할 경우 온도 내림 기능을 이용하여 오븐 내부를 충분히 식힌 후 청소를 하여 주십시오. Rack guide와 blower guide는 분리 후 별도 청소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조리 모드를 스팀으로 선택합니다. 조리 온도를 70도로 설정하고 조리 시간은 10분으로 설정하여 오븐을 작동시킵니다. 내부의 음식 찌꺼기 등을 미리 불려주는 작업입니다. 작동이 멈추면 도어 손잡이를 이용 오븐을 열고 세제 분무기를 이용하여 조리실 내부에 세제를 골고루 뿌려준 후 도어를 닫아줍니다. 이때 세제는 반드시 오븐 전용 세제를 사용하셔야 하며 피부에 직접 접촉하지 않도록 마스크, 장갑 등의 보호장구를 착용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청소 버튼을 누릅니다. 조리시간 표시창에 10이 표시됩니다. 청소 시간은 10분과 20분 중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조절 손잡이를 돌리시면 20이 표시됩니다. 조리실 내부 오염도에 따라 둘 중 하나를 선택 후 시작, 정지 버튼을 누릅니다. 청소가 완료되면 부저가 울립니다. 핸드샤워를 이용하여 물로 조리실 내부를 깨끗이 청소해 주십시오. 조리실 내부 배수 마개를 열고 핸드샤워로 물을 분사하여 남아있는 이물질을 제거하여 주십시오. 배수마개를 닫은 후 전원 버튼을 눌러 전원을 끕니다. 별도로 rack guide와 blower guide를 청소한 경우에는 원래의 조립 순서대로 조립하여 주시고 조립 시 조립홀에 정확하게 끼워 주시기 바랍니다. 조립이 완료되면 건조를 위해 도어를 약간 열어둡니다. 청소가 완료되면 세제 분무기의 빨간 버튼을 잡아당겨 공기압을 빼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은 스팀 컨벡션 오븐의 청소 기능 사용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린나이.